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야권, 야권 대선 주자들 한번 인물주로 홍정욱 테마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어제 오늘 실검에 좀 올랐고요. 어, 이 홍정욱 테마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어, 절대 이거는 추천이 아니고 상승이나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견이라는 점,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냥 참고, 참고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듣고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홍정욱 관련돼서 이제 지금 뭐 서울시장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이분이 한나라당 과거 십팔 대 국회의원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분이, 이분이 뭐 어떤 사람인가가 또 중요하겠죠. 네. 어, 일단은 이, 이분이 그 천구백칠십 년대 서울 출생이고요. 그리고 하버드대 졸업했고 스탠포드 로스쿨에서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고요. 이천이 년 헤럴드를 인수하면서 언론사 씨이오가 됐고, 그 당시에 최연소 씨이오의 기록을 세우기도 했던 그런 분이고, 십팔 대 국회의원 한나라당에 속해 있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좀 뭐 헤럴드 회장에 대한 뭐 횡령 배임 등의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어, 정계를 떠났다, 떠났다가 지금 최근 들어서 다시금, 어, 정계를 다시 진출하려는, 어, 이제 의도성이 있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하고 계시기 때문에 홍정욱 테마를 한번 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많아요. 이것도 많아요. <laughs> 뭐 이것도 많은데 일단 케이엔엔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오늘 비슷한 흐름이 나왔어요. 홍정욱 관련된 종목들이 캔들로 보면요. 일단 홍정욱 이분과 케이엔이, 케이엔엔이 무슨 관계가 있냐면, 어, 그 케이엔엔이 출자한 여, 여러 회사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비지, 비지브이라고 하는, 어, 비지브이라고 하는, 어, 연, 연결회사가 있는데, 이 연결회사의 공동대표를 맡았던 분이 올 삼월까지 맡았던 분이 홍성아 씨라고 홍 전 의원의 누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정욱 테마로 지금 들어갔고요. 어, 일단은 케이엔엔은 이런 관련된 걸로 일단 테마가 잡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홍성아 씨가 브이지브이의 어, 지분을 오십 퍼센트 보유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이 브이지브이는 부산 글로벌 빌리지의 약자입니다. 이제 부산 지역의 영유아 및 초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영어마을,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KNN의 어, 계열 회사 중에 이제 홍성아 씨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홍정욱 씨의 누나다. 아, 이렇게 해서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좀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그래요. 지금 흐름은, 오늘 흐름은 똑같이 나왔습니다. 이 홍정욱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물론 오늘 시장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음봉이 나오는, 어, 이런 흐름, 뭐 어쩔 수가 없었겠죠. 아무리 그래 뭐 본격적으로 내가 어디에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니까, 이렇게 말한 건 아니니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 야당에서 워낙 인물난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젊은, 어떻게 보면 현, 좀 젊은 분이죠. 예, 젊은, 젊고 최연소 씨이오의, 어, 언론사 씨이오의 타이틀을 가졌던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십팔 대 국회의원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팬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있는 것 같고요. 원래 팔월 달 정도에 한 번 또 나왔었어요. 그런 정계 복귀론이. 그때도 이렇게, 어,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었죠. KNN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제가 봐서는 대선 관련주로, 어, 서울시장이라든가 부산시장은 나올 리는 만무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좀 더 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대권에 도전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분들이 지금 어차피 지금 정계 진출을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그, 이렇게 발언을 하시는 분들은, 어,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도 중요하지만, 어, 대선을 바라보고 이야기하는 포커스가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월의 보궐선거는 이미 지금 후보들이 어느 정도 지금 윤곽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대선을 바라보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KNN이라는 일봉입니다. 종목의 일봉이고요. 어, 계속 우상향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죠. 팔월 달에 이분이 또 언론 이렇게 발언을 하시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삼천십오 원까지 올랐다가 오늘, 오늘 고가가 이천칠백삼십오 원 십칠 점 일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내려왔어요. 그리고 고려산업이라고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도 똑같죠. 윗꼬리 달고 내려왔고 십사 점 팔오까지 찍고 올라갔다가 일 점 육오, 육공 상승한 걸로 마감이 됐고, 이것도 팔월 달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어, 그래요. 오늘 똑같아요. 모습이 똑같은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고려산업이라는 종목은 어떤 관계가 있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네, 고려산업의 신성수 회장이 국립중앙박물관 회장이었는데 홍 전 의원이 여기에 이사로 지냈던 내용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관련주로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흐름이 지금 똑같죠. 아까 전에 케이엔이랑 네, 똑같죠. 그래서 이 종목들도, 어, 만약에 인물주로 들어간다면 충분히 뭐 전고점 오천오백팔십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뭐 휘닉스 소재도 지금 관련이 있다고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사외이사 쪽에 관련이 있는 것 같고, 하긴 지금 또 동정주니까 이런 종목은 조금, 어, 배제해 두시고, 디지털 조선, 디지털 조선도 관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팔월달, 칠, 팔월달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보여줬고, 오늘도, 어, 한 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다가, 어, 삼 퍼센트대에 마감을 했고요. 비슷하죠? 비슷해요. KNN, 어, 그리고 고려산업, 그리고 디지털 조선까지 비슷합니다. 가급적이면 동전주는 피하시고요, 하시려면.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어, 대응하기가, 어, 단타로 완전히 내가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내가 이 그 호가창을 계속 볼 수 있다 이러시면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져요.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재료가 살아있고, 그리고 대선이 내년으로 넘어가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인물주들의 흐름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은 나는 뭐 회사원이라서 다, 어, 계속 볼 수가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뭐 예약 주문을 해서 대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대다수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대선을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어, 들어가시기 전에 멘탈적인 부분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디지털 도-, 조선이라든지 그리고 뭐 고려산업 이런 종목들, 그리고 KNN 이런 종목들이 대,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보여지는데, 홍정욱 테마에 어, 이런 종목들 중에서 케이엔엔이 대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런 종목들 중에서 나는 케이엔엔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 아니면 뭐 고려산업이 많이 오른 것 같다라고 판-, 평가를 하신다면, 어, 저는 일단 대장주로 들어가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아무리 뭐 올랐다 그래도. 그리고 조정 나올 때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잡아 나가셔라 하는 게 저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 종목들 중에 이 종목 말고서라도 다른 대선 인물주라던가 아니면 이 고려산업이라던가 KNN 아니면 여타 홍정욱 관련된 종목들 중에 재무적인 곳이 좀 더 우량한 곳을 들고 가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중장기적인 흐름을 우리가 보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재무가 나쁘면 그 사이에 어떤 일이 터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좀 멘탈이 좀 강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뉴스에 대한 그런 좀 민감함이 좀 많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변동성까지도 견딜 수 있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변동성을 이용한 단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다. 하지만 대부분의 주식 하시는 분들, 회사원분들, 그런 분들은 예약 매도나 예약 매수를 통해서 매수를 하든지 매매를 하든지 이렇게 가시던가, 아니면 중장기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가실 거면 재무적인 상황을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홍정욱 이분이 앞으로 어떤, 어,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할지 그런 거를 뉴스를 통해서 뉴스, 뉴스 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예요. 분명히 어떤 인물주든지 지금은 숨어있는 잠룡들이기 때문에 그분들, 특히나 유승민 같은 분들은 이미 뭐 대권 도, 도전하겠다고 말씀을 했죠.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일단 제외하고서라도 지금 야권, 특히나 야권에서는 인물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인물들, 홍정욱 같은 분들도 지금은 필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윤석열 관련된 종목들도 오르는 이유가 그렇죠. 사실 그 지금, 그러니까 그래요. 이분은 정치를 하셨던 분이죠. 정치를 하셨던 분이고 윤석열 총장은 정치를 안 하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현 정부의 인사예요. 현 정부의 인사고, 이 대권 주자를 커갈 수 있는 게 지금 현 정부와 각을 세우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면 어, 인물이 커가는 겁니다. 인물이 커가는 거고, 자이든 타이든 간에 야권에서는 그, 그 지지율을 높은 사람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그거는 나중에 내년 가봐야지 또 달라지기 때문에 어, 또 봐야 되겠지만, 분명히 야권에서는 후보가 많은 게 좋죠. 적은 것보다는. 후보가 많아서 경선을 통해서 그게 통합되고 그게 한 명의 주자로 어, 합쳐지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 시나리오일 겁니다. 아, 너무 없는 것보다는 조금 있는 게 나아요. 차라리. 지금 하지만 야당에서는 너무 없기 때문에, 너무 없기 때문에 대선 주자로서요. 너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인재들도 자, 어, 지금은 많이 관심을 가질 때다, 이렇게 보여져요. 야당의 입장에서 보면. 여당은 인물이 지금 세, 세 인물이 있죠. 이낙연, 이재명, 그리고 그 누구죠? 네, 아무튼 그 한 분도 계신데 그분까지 합쳐서 뭐 꽤 되, 꽤 있으시죠. 네, 꽤 있, 있는데 일단 그분들 그 두 명만 가지고도 충분히 뭐 이끌 수 있죠. 사실 충분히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야당의 입장에서는 홍정욱 이분이 정치에 다시금 들어오는 게 어쩌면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점, 그런 야당 측에서 보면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종목들 중에 물론 대장주가 가장 좋지만 대장주도 어, 가급적이면 재무가 좋은 거, 그리고 동전주가 아닌 거를 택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지금 홍정욱 테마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뜨는, 올해 들어서 좀 뜨는, 어, 인물이기 때문에 그 전에, 그 전에 대권에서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거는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현재 칠월, 팔월 달에 이분이 대, 그 정치에 다시금 참여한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그때의 흐름, 그때의 흐름을 좀 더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때의 흐름이죠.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때의 흐름, 그리고 KNN도 이때의 흐름, 같은 흐름이 나오죠. 그리고 오늘도 같은 모양의 캔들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잘 체크해 보셔라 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딱히 손절가라든가 목표가를 제시드리지 않겠어요. 이거는 그냥, 어, 이런 대선 인물주들을 접근하는 방식이나 그리고 고르는 방법, 그리고 마인드, 이런 거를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런 시간을 가졌고요. 어, 다음에는 또 다른 야당 관련된 종목들, 인물주들, 그리고 정책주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상한가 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인물주들 선택할 때는 어, 뭐 다른 종목들도 그렇지만 투자를 할 때는 재무적인 상황은 항상 체크를 하셔라. 그리고, 어, 어떤, 어떤 이슈와 어떤 파급력을 가질지, 그거는 사실 그 예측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지금 환경적인 게 있잖아요. 야당 측면에서는 어쩌면 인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인물이라도 한 인물이 나오면 파급력이 좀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당보다는. 네, 여당의 기존의 이당, 이낙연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보다는 어쩌면 이런, 어, 이런 분들 종목, 어, 이런 분들 종목이 오히려 조금 파급력이 좀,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렇지만 항상 멘탈 관리 잘 하셔야 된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KNN, 뭐 여타 고려산업, 그리고 홍정욱 관련된 종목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아무튼 좋은 투자 하시고요. 오늘 또 코로나가 또 많이 활개치고 있는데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 항상 힘내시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시장이 좀 많이 빠졌지만, 많이 빠졌고 외국인들 좀 많이 팔았어요. 뭐 기관도 많이 팔았고요. 뭐 기관은 원래 팔았지만 뭐 크게 동요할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시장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크게 동요할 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이번 주 뭐 목요일 정도에는 또 다시금 뭐 큰 급반등 정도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약, 약반등 정도, 한 강보합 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아닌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긴 했지만, 음, 네, 뭐 리밸런싱, rebalancing 얘기도 있고, 뭐 그런 얘기들이 많지만 뭐 그 저번에도 나왔죠. 지난주에도. 네. 아무튼 좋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